초등학생의 기초공법 초기 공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재미있었던 일을 만화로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재미있었던 일을 만화로 나타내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 번째, 재미있었던 일을 떠올리고요. 그 다음에 재미있었던 일을 차례에 맞게 정리합니다. 만약에 네 컷 만화일 경우 네 단계로 나누어서 정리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만화의 특징을 살려서 표현하면 됩니다. 어, 만화의 특징을 어떻게 살려서 표현하느냐? 그 부분도 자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. 먼저 각 컷마다 무엇을 그릴지 구상하고요. 그 다음에 각 컷마다 넣을 대사 또는 문구를 구상합니다. 그 다음에 그림 그리고 대사를 넣으면 됩니다. 마지막에 채색하면 되고요. 자, 이렇게 말로만 설명해서는 잘 모를 수 있으니까 선생님이 자세한 예를 들면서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재밌었던 일 떠올려 보라고 했죠? 자신이 겪은 재밌었던 일 중 몇 가지를 떠올려 봅니다. 예를 들어서 가족과 동물원에 갔던 일, 그 다음에 친구와 피구를 했던 일, 이런 일들을 떠올리고요. 그 다음에 재밌었던 일을 차례에 맞게 정리합니다. 네 컷 만화를 그릴 거면은 네 단계로 나눠서 정리하고, 만약에 여섯 단계로 나누어서 정리하고 싶으면 여섯 컷 만화로 그려야 되겠죠. 자, 선생님은 여기서 네 컷을 예시로 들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반대항으로 피구 시합을 하기로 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컷, 우리 반 친구들이 많이 아웃되어서 질 뻔했다. 세 번째 컷 내용은 나는 끝까지 공을 피하고 살았다. 네 번째 컷 내용은 결국 우리 반이 이겨서 무척 기뻤다. 이런 식으로 네 컷을 어떤 내용을 넣을지 구성을 했어요. 자, 이제 내용을 구성했으니 거기에다가 어떤 그림을 그릴지 생각을 하면 되겠죠? 자, 근데 만화의 특징을 살려 표현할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자, 글과 다르게 세세한 감정 표현이 어려워요. 아무래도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. 그래서 표정과 몸짓을 과장되게 표현해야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실제로 슬펐을 때 내 표정과 몸짓이 이렇다고 하더라도 만화에서는 이렇게 조금 과장되게, 과장되게 표현을 해야 합니다. 그래야지 만화를 보는 사람들이 아, 이 사람이 어떤 감정을 갖고 있구나 하고 이해하기가 쉽습니다. 그 다음 말풍선에는 중요한 말만 짧게 줄여서 넣어야 돼요. 어, 길게 모든 내용을 다 넣다 보면은 만화의 특징이 사라지고, 그 다음에 그 만화를 보는 사람이 재미를 느끼지를 못합니다. 네, 흥미가 떨어져요. 예를 들어서 아까 화장실에서 손 씻은 후에 반죽을 만져봤어. 그런데 반죽이 말랑말랑해. 이렇게 하기보다는 어, 반죽이 말랑말랑해 이렇게 중요한 것만 짧게 넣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 또 주의할 점. 네, 배경 그리는 거 있죠? 배경. 주변 상황을 알 수 있을 정도의 배경을 그리면 되고요. 어, 너무 배경이, 배경이 아예 없으면 안 되겠죠? 배경은 있어야 되고, 그렇다고 해서 너무 복잡한 배경도 안 돼요. 예를 들어서 지금처럼 배경이 아예 없거나 또는 어, 배경이 너무 복잡하거나 이러면 그리기가 불편하고, 그 다음 한눈에 주제가 안 띌 수가 있어요.
그렇기 때문에 이런 적당한 배경, 아, 그냥 상황이, 이런 사건이 벌어진 상황이 어디구나 대충 이렇게 짐작할 수 있을 정도로 어, 간단한 배경이면 됩니다. 아예 배경이 없거나 너무 복잡한 배경은 가급적이면 피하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럼 만화 그려보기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재밌었던 일을 떠올린다고 했죠? 뭐 반대항 피구 시합을 했던 기억을 떠올려 봤어요. 그래서 주제는 피구 시합입니다. 자, 이거를 네 컷으로 정리했습니다. 반대항으로 피구 시합을 하기로 했다. 우리 반 친구들이 많이 아웃돼서 질 뻔했다. 나는 끝까지 공을 피하고 살았다. 결국 우리 반이 이겨서 무척 기뻤다. 이렇게 앞에 내용처럼 어, 네 컷으로 어떤 내용을 쓸지 이렇게 구상을 했고, 그 다음 내용을 구상했으면은 무엇을 그릴지 생각해 봐야 되겠죠? 자, 우리 반과 다른 반이 서로 쳐다보는 모습, 이렇게 서로 쳐다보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 반하고 다른 반이 시합할 거라는 거를 보여줘야지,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아웃되면서 좌절하는 친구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리면서, 아, 우리 반 애들이 아웃된다, 이런 걸 보여주고, 그 다음에 내가 공을 간신히 피하는 모습, 내가 공을 피해서 끝까지 살아남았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내가 공을 간신히 피하는 모습을 그리겠다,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, 마지막에는 우리가 승리한 거를 보여주려면은 우리 반 아이들이 뭐 기뻐하는 모습을 보여주겠다, 이렇게 어떤 내용을 그릴지 생각을 하면 됩니다. 그 다음 각 컷마다 넣을 대사 또는 문구를 구상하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뭐 어떤 대사를 넣을지, 어떤 글자를 넣을지 생각을 해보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직접 대사를 쓰면 됩니다. 네, 다 그리고 대사를 쓰고 어느 정도 그렸으면은 이제 색칠을 하면 됩니다. 채색을 하고 나면은 이제 완성이 됩니다. 한번 완성된 거 보여줄게요. 이거 초등학생이 그린 거기 때문에 약간 부족한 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어, 감안하고 한번 보기 바랍니다. 자, 이 반하고 팔 반하고 피구를 하는데 화이팅! 하고 내가 외치고 있죠. 그 다음에 아웃이다. 네, 옆에 반이 상대반이 공을 던져서 이제 아웃되는 거를 네, 눈 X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아웃되는 걸 표현했어요. 그 다음에 어, 다 피하고 있어. 공 여러 개 날, 공 여러 번 날라오는 거를 다 피하고 있다는 거를 네, 보여주고 있습니다. 우앗하면서. 그래서 결국에는 어, 뭐 실제로 졌을 때 저렇게 무릎 꿇지는 않았겠지만 어, 좌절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일부러 과장되게 저렇게 분하다 라고 하면서 무릎 꿇고 네, 분해하는 모습을 그렸고, 그 다음에 만세 우리 반이 이겼다 하는 모습을 네, 만화로 표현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하면은 여러분들이 재미있었던 일을 만화로 쉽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